안녕하세요. 12월 17일 하느님 나라 운동본부 <laughs> 2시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새로운 이름을 이야기한 거는 이 운동을 이야기했잖아요. 하느님 나라 운동. 운동이라 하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운동은 그 효과를 보려면 기존의 체력에서 약간의 부하가 필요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약간의 부하가 걸리는 게 운동의 정상적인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너무 이제 편안 안락하면 추구하면 운동이 안 됩니다. 운동에는 항상 부하가 필요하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예, 부하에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말고 약간 부하를 거시는 분들도 조금 생각해서 많은 부하를 걸지 말고 조금씩 뇌를 속여가면서 그렇게 부하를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기 방송실에서 후원금 내신 분을 이제 소개해달라고 했는데, 먼저 그 이영미 자매께서 우리 언니 장례식장에 많은 형제 자매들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위로와 응원이 있는 교회가 있음에 다시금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요 감사헌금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방송실에서 요 이제 매달 이제 후원금 내시는 분을 정리해가 주셨는데 제가 이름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은숙, 성미와 유윤미, 이선미, 강순옥, 권순애, 루디아, 이금선, 김나경, 우순택, 이순희, 홍두표, 박도건, 김명수, 한미라, 이윤수, 이상옥, 의영, 예, 형제 자매분께서 매달 방송 후원금 주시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 듣기 전에 이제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 인내도 할 수 있습니다. 예. 매달 이 제목이 좋습니다. 예. 예. 제목이 좀 길기도 하고, 예. 오늘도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말씀 듣기 전에 오늘은 두 타임이 있습니다. 앙상블 듣고, 예. 앙상블.
암상불 없어요? 없어요. 암상불 없답니다. 뭐 <laughs> 여기 아까 있다 했는데 없다 했는데. 예. 운동하다 보면 차고도 있고 합니다. 예, 순서가. 예. 그러면 이제 합창 듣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아, 음악회 광고. 그런 거 이야기 다 해놔놓고 갑자기 <laughs> 음악회 광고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 중간으로 좀 옮길게요. 예, 음악회 광고하겠습니다. 날짜는 31일 4시에 합니다. 그 음악회 일정으로 그날 2PM 집회는 30분 일찍 마칩니다. 그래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 음악회 날짜가 원래 24일 하려고 했는데 30일 이렇게 변경하게 된 거는 그 음악회 프로그램 안에 외부 초청 손님 빼고 우리가 준비한 무대가 6개 있는데요. 그 6개 무대 중에서 지금 반주자가 7곡을 연주합니다. 근데 24일 반주자 사정이 안 돼서 할 수 없이 반주자 사정에 맞춰서 31일 날 부득이하게 할 수밖에 없었고요. 우리 반주자가 2PM에서 대체 불가능한 자리를 잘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날짜 변경으로 아쉬운 점은 방송실에서도 그 상도 오빠하고 자매들이 중창을 하려고 했는데 31일 바꾸는 바람에 그게 좀 불가피해서 언제든지 연습해가지고 24일은 반주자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31일 날 이렇게 하게 되었고 방송실도 언제든지 특송 준비해서 2PM 앞에서 한번 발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그날 음악회에 꽂힌 사회는 제가 박광수 형제와 그리고 박승희 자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제 생각에는 박광수 형제님은 사회 멘트를 고민 중이신 것 같고요. 자, 박승희 자매는 저한테 이제 다이어트를 할까 말까 카톡으로 묻던데 저는 다이어트를 못하지만 할 수 있는 건 다 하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어려운 부탁을 들어주신 두 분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이분들 외에도 남성 중창이 이번에 음악회 때문에 급하게 만들어졌고요. 하여튼 많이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날 많이 참석해 주시고 다 앞에서 노래하시는 분이나 앉아서 듣는 사람이나 다 우리 한 가족으로 모여서 음악회를 하기 때문에 많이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합창 듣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